네트워크가 나만의 사업이 되는 인간 플랫폼의 시대. 배명숙 지음. 프롤로그. 이 책과 마주한 당신은 이미 인간 플랫폼이다. 모두가 힘들다는 요즘 같은 세상에 외식 매장을 오픈한 지 1년도 채 안 되어 소위 대박을 터뜨린 사례를 심심치 않게 봤다. 고작 30, 40평대 매장 하나가 수십 개 매장으로 확장되고 이내 하나의 큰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도 봤다. 때론 듣지도 보지도 못한 직종들이 생겨나 하루아침에 유명인사가 된 사람들도 여럿 봤다. 하지만 나는 도전이라는 이름으로 닥쳐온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다. 유독 내게만은 호락호락하지 않은 것 같은 환경이 미웠다. 때론 이 지긋지긋한 세상과 이별할 생각이 들기도 했다. 사람에게 받은 깊은 상처로 어디든 숨고 싶을 때도 많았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그때마다 천운과 같은 행운이 내게 다가와 주었다. 오히려 위기는 내 인생의 전환점이 돼주었고 꼭 필요한 인생의 스승들을 데려다 주었다. 사람들이 나를 부르는 호칭 중에 머니셰프라는 이름이 있다. 머니셰프는 보험설계사 업무를 뛰어넘어 창의적인 업무를 하고 있는 나에게 붙여진 브랜드명이다. 그 속에는 사람과 사람, 사람과 기업, 기업과 기업을 연결하는 매개체로서 활동하고자 하는 나의 역할상이 담겨 있다. 나는 보험설계사로 시작했다. 당시에는 그야말로 무일푼이었다. 그렇다고 지금 내가 자랑할 만큼의 엄청난 돈을 벌었다는 말은 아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자신의 환경을 뛰어넘어 이루고 싶은 꿈을 이루는 데 가장 필요한 건 돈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환경이나 자본은 부차적인 것임을 배운 사람이 나 머니셰프 배명숙이다. 나는 현재 프랜차이즈 기업을 대상으로 여러 비즈니스를 진행 중이다. 보험 설계사로 시작한 내 업에 걸맞게 리스크 관리를 기본으로 기업의 자산인 건물과 차량, 직원을 안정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담당한다. 또한 기업 직원들을 대상으로 CS 교육을 포함한 보상 활용 방법을 정기적으로 교육하고 있다. 한편으로 기업의 신규 매출을 만드는 일도 한다. 기업의 상품 중 온라인에서 판매 가능한 상품을 기획하고 자사 물류를 통한 판매 대행으로 인건비를 줄이고 수입은 더 많아지도록 돕고 있다. 마지막으로 한국 기업이 보다 넓은 해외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예를 들어 미국의 대형마트의 입점에 큰 자본을 들이지 않고도 점차적인 사업 확장을 할 수 있게 돕는 일이다. 제도적으로 불안한 동남아로 바로 진출하는 것과 비교해 안정적인 사업을 펼칠 수 있어서 전 세계로 뻗을 수 있는 디딤돌이 되는 일이다. 현재 중앙대학교에서 해외 진출을 위한 미국 연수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다. 물론 이 많은 일들이 하루아침에 가능했던 건 아니다. 작은 일들을 하나씩 경험하고 쌓으며 매칭을 통해 얻은 것이라 할 수 있다. 기업가들과 함께 해외 연수를 다니며 그들의 시각에서 사업을 보려고 노력했고 기업가들의 성공담과 실패담을 귀담아 들었다. 훌륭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의 시각을 배우고 사업적인 아이디어들을 실제로 적용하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얻은 결과들이다. 때론 내게 닥친 시련이 너무 힘들어 몇 번이고 그만두고 싶었다. 어느 땐 내 의지와 상관없이 포기해야 할 일들도 많았다. 하지만 힘든 과정은 성공 앞에 꼭 필요한 일이라는 믿음과 어쩌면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는 확신 덕분에 참고 견딜 수 있었다. 지금은 직업병처럼 식당에서 밥을 먹어도 그 식당의 매출을 올리기 위한 몇 가지 방법들이 떠오르기도 하고 사업 새내기들과의 대화에서 누구를 만나고 어떻게 해야 장사꾼이 아닌 기업으로 성장하는지에 대한 큰 그림을 이야기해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